스누피 안녕.
어? 말해주는 거. 아, 그렇구나. 야, 말 가죽 진짜 약간 인형 같아.
아, 왜 라이드가 다 닫은 걸까? 비 오는 것도 아니고. 딴딴딴. 하늘이 가짜 같아. 너무 파래서. 노래도 컨트리 노래 틀어놨어. 오. 컵 구매. 약간 여기 너무 예뻐 근데. 빨리 태워주세요. My life. 말리지 마. 따라니까요. 피에스타 빌리지?
피에스타.
운 보고로고. 야, 이거 진짜.
네, 봐봐. 귀여워.
와, 이거 진짜 탐난다.
이거
갖고 싶다.
진짜.
어, 나, 나 사야 할까?
얼마야? 십칠 달러밖에 안 해, 걔.
난 짜순 좀 맞추.
십칠 달러, 십칠 달러.
십칠 달러? 사람.
어, 이거 동영상이네?
순정 맞춰. 이것은 무엇이야?
강동원. 이리 와봐. 뭔지 알지?
전혀.
나 거의 넉마였어, 넉마.
거기 뭐 하세요? <laughs> 거기 뭐 하세요?
재밌다. 이렇게 놓고 가기. 안녕. My life. 맘대로
말리지 마.
나 잘하니까. 너무 귀여운데? 어, 근데 이건 진짜 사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짱 귀엽다 진짜.
그니까 너무 귀엽잖아. 어, 너무 귀엽잖아. 맛있는 냄새.
오징어, 버터.
아, 맞아. 아.
아, 이거 이거 보여주자.
어. 아, 이렇게. 디기디기디딩. 따로 따로 따랑 따랑 따라다랑 따라다랑. 어.
아, 뭐, 뭐.
아니야 뭘. 나나나나나나. 코코로코 언제 나와?
몰라. 안 나와.
코코로코. 동영상에 출연할 수 없어.
기자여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계속 찍는구나. 그치? 습관된 거지. 신기하다.
기자여선 아니지만 기자 때려쳤어. 티비를 통해서 깨달아.
왜?
기자가 체질이 아니라고.
아.
진짜.
여기 너무 딱, 딱 내 감성.
나 그, 그 거기 같아. 미녀와 야수 실사판에 배
어. 잘 먹겠습니다. 오늘 얼마나 운이 없었는지 설명해줄 해지구예요. <laughs>
슬퍼요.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눈을 못 뜨겠어요.
나 그니까 춤 춰주세요.
엄지춤이.
솜사탕이야?
엄지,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저, 저,
네.
영상 찍느라고 그냥.
<laughs> 보면 나중에 재밌다고.
맞아.
일 년 후에 보면 아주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고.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 네. 이곳은 또 다른 샵. 이거 뭐야? 우와, 바디 용품인가? 우와, 약간 기념품 하나 쓱 구매 각. 안녕. 뚜구닥 뚜구닥. <laughs> 돼지는 왜 있는 거야? Hello.
와, 호수 예쁘다.
날씨 엄청난데?
어떡하니?
어, 나 이거 탈 수 있을까?
와.
어,
야,
예쁘다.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이게 말이 안 돼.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는다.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소리.
저거. 오! 구십 도로 떨어지는. 어떠세요?
오줌 마려요.
우리 모두 정신 잘 잡고 있기.
사랑해요.
<laughs> 지리지 말기.
이미 지린 것 같아요.
뭐?
저거.
아, 어, 그래, 저거를 타자. 그래.
네.
<laughs> 슬픔. 바로 슬픔.
슬퍼.
어, 그러면 우리 아이스크림을 <laughs> 어디서?
아, 그래, 그래.
어, 저거, 저거 노란색은 아직 하는 거 아니야?
How about this one?
Post ride?
노란색?
아니, 근데 또 신났어.
<laughs> 나 아까 에버랜드 그 필링 때문에.
어, 나도, 나 노래가 너무 좋아.
어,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즐거운 축제가 열리는 곳. <laughs> 이곳은 에버랜드입니다. <laughs> 뭔지 알지? 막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이것을 타러. 깜찍.
참, 이 기분이란 게 참 간사해, 그쵸?
그니까 이거 타니까 나 지금 너무 좋아. 그냥 운이 엄청 좋은 사람 같아.
기분이라는 건 간사한 겁니다.
그래요.
<laughs> 진짜.
공, 공, Happy bear. Depressed bear. 환상의 나라? 음.
에버랜드.
<laughs> Knott's berry farm이 짜세다.
오.
오!
이게 차, 촬영.
할리우드 스타 같은데?
하나, 둘, 셋. 찍자 우리.
야, 혜지야 일로 와봐.
다 일로 와, 다, 다. 아, 우리가 저기로 갈까?
아, 일로 와봐. 우리.
Hello again, everyone. This is Franklin, and I've just been informed that we're cleared to land.
Hi. Robert, come here.
Make sure you have all of your personal belongings before you exit.
하나, 둘, 셋.
근데 뒤에 배경이 안 보여요.
그러게 안 보이네.
If you need assistance, please remain in.
하나, 둘. <laughs> 재밌었다. 재밌.
좋은 하루였다.
좋은 하루였다.
아, 좋았다.
라이드 여섯 개 탔다 급하네. <laughs> 여섯 개로 바뀌었어.
Finally 식스다.
존더의 승리.
<laughs> 과학인 거 입증하였다.
제일 잘 맺은 것 같습니다.
맞아. 난 근데 사실 아까 그렇게 슬프지 않았어. 아니 슬펐는데 갑자기 에버랜드 노래에서 기뻐졌어. 아이스크림 찾는다. 힘 든다.
나
발뒤꿈치 아프다.
아프다.
<laughs>
하지만 힘
들다. <laughs> 뭘 원한 거야? 힘?
내자.
아, 내자. <laughs> 하지만 힘?
하지만요.
아, 하지만 힘 난다. 자다가 부었다. 여기 달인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아시나요?
어떤 달인인가요?
<laughs> 여기, 어. 우리 이거 몇 번 먹어야지?
콜라 먹고 라즈베리 먹고 레모네이드 먹고 사이다 먹고 물 먹고 이거. 아, 본전 본전. 어, 본전.
이건 맛이. 오!
줌인 해주세요.
주민? 아름다운 자태. 예! 너무 맛있어.
기분이 좋아요. 맛있다.
음! 마트.
다녀오셨어요?
야, 너무 과했어. 마트!
저건 한 쓰리 million 된 것 같대.
이거를. 대박이다. 와. 어, 나도 갖고 싶다.
우와.
Knott's berry farm 안녕. 즐거웠다. 그거 알지? 그 막 동물농장 이런 거 끝날 때 하는 멘트.
아니, 해줘.
몽실아, <laughs> 두 발로 걷는 것도 좋지만 앞으로는 건강하게 살렴.
아, 진짜 생각났어, 말하니까.
<laughs> 뭔지 알지? <laughs> Knott's berry farm 너무 즐거웠다. 즐거운 것도 좋지만 앞으로는 시스템 점검 좀 잘하렴. 교훈까지 주는 완벽 엔딩.